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구일, 네, 월요일입니다. 저는 일이 끝나고 숙소 도착했고, 네, 오늘은 또 다른 출장을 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음, 여러분들 혹시 성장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성장. 네, 뭐 피지컬한 성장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멘탈적인 성장도 있을 거고, 네, 뭔가 잘하고, 뭔가 더 나아지고, 뭔가 더 잘하게 되고, 네, 어제는 없던 게 오늘은 생기고, 오늘은 없던 게 내일은 또 가능하고, 그런 걸 우리는 성장이라고 부릅니다. 저도 성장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예, 의식적으로 성장하려는 어떤 방법을 배우고 또 그런 것들을 시도하고, 예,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맨날 찍는 것도 저에게는 이제 성장하고자 하는 한 가지 방법이죠. 네. 어, 제가 매일매일 오 분이라도 또 십 분이라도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된 게 이제 만으로 거의 한 한 달 된 것 같아요. 한 삼 주는 넘었고 아마 한 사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음, 제가 이 유튜브 매일 찍기를 하게 된 이유도, 예, 다른 게 아니라, 어, 유튜브를 키우고 싶다. 아, 유튜브로 돈도 벌고 싶고 유튜브로, 어, 성과를 내고 싶다. 사람들도 모으고 싶고 구독자도 만들고 싶고, 음, 돈도 벌고 영향력을 키우고 또 내 컨텐츠 자체가, 어, 매력 있으면 좋겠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유튜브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가 이제 제 친구가 저에게 공유해준, 어, 이제 말하기를 개선하는 어떤 방법, 그 노하우에 대한 영상을 공유받은 다음에 그 영상에, 어, 자기가 말하는 거를 찍어서 스스로 보면서 그걸 가지고 피드백을 하고 자기 말하기의 현 상태를 직시하고 그걸 바탕으로, 어, 나아질 수 있다라는 아주 좋은 방법론을 본 다음에 그날 바로 <clears throat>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비록 지금은 제가 지금 찍어서 올리는 영상이 제 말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도 막 말이 좀 버벅이거나 또 지금도 찍다가 <clears throat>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음, 목소리가 이상하고 목이 간질간질하면서 막 재채기가 나오고 말하기 힘들고 참 이런 거 하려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돼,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어려움들, 고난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 그리고 내 어, 상태, 내 현 상황을 있는 그대로 적나라하게 봐야 된다는 그런 어떤 스트레스. 어, 왜냐면 내가 생각하는 나의 이상적인 모습이 이 정도면, 나의 현 레벨은, 나의 현 레벨, 뭐 실력은 이 정도니까 이 갭 때문에, 갭 차이 때문에 아주 어, 의지가 꺾이거나 음, 하기 싫어지거나 그냥 모든 게 다 짜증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죠. 하필이면 오늘 이렇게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말이야. 어? 영상 찍은 지 지금 한 삼 분밖에 안 됐는데 아직 나에게 할 게 많은데 그것도 아주 스트레스죠. 그래서 그런 모든 상황을 뒤로 하고 어쨌든 찍습니다. 음. 뭐 오늘 찍은 영상이 그렇게 막 대단하지 않을 수 있어요. 대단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아쉽겠죠. 뭐 몇 명이 보겠어요. 한 열 명 보려나? 네. 뭐 마음속으로는 백 명, 천 명, 만 명 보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상태에 도달하려면은 어쨌든 오늘의 이 영상을 찍는 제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뭔가 성장할 것 같아요. 음, 물론, 물론 어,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한 방에 대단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이 물론 있습니다. 네, 있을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굳이 그걸 부정하진 않아요. 우리가 소위 뭐 재능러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재능이 아니라 그냥 기존에 나온 어떤 방법론들을 별다른 거부감 없이, 별다른 핑계 없이 잘 따라 해가지고 잘 받아들여서 그거를 본인의 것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겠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너는 왜 안 하냐? 어, 그런 방법론은 다 있고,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공략집, 음, 그런 방법론 다 있는데 왜 안 하냐? 그러면 또 거기에 대한 뭔가 핑계가 당연히 있을 수 있죠. 네. 뭐 여러 가지죠. 어, 뭐 귀찮다, 음, 아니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뭐 하루에 십 분짜리 영상을 찍으면 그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그 영상 길이 플러스 한 오 분밖에 안 걸릴 거예요. 왜냐면 저는 편집을 안 하니까. 나에겐 지금 이렇게 십오 분에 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일을 이제 편집을 하기 시작하면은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걸릴 수 있는데, 물론 요즘에는 여러 가지 툴이 있어가지고 그런 편집에 들어가는 가공에, 후 가공에 들어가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근데 그마저도 그냥 줄이고 싶다. 어, 일단 나에겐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뭐 약간 말이 샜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나는 이걸 하고 있고 어, 나의 어떤 부족한 모습, 마음에 들지 않는 모습, 나의 이상적인 어떤 목표치에 못 미치는 모습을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 그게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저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 어쨌든 나는 계속 하고 있고, 물론 이런 상태에서 계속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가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겠죠. 왜냐면은 뭐 오늘 주제이기도 하지만 저는 성장하기 위해서 성장을 목표로 이걸 하고 있고, 근데 성장을 목표로 하고 성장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음, 그냥 제자리 걸음이고 매일매일 답보 상태고, 그게 뭐 일 년, 뭐 이 년, 삼 년, 뭐 오 년 정도 계속 이어지면 안 되듯이, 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성장이란 저에게 그렇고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딱 얘기를 한 다음에 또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음, 그런데 나의, 나의 목적이 뭐였을까? 나의 애초 본디 목적이 뭐였을까? 난 성장하기 위해서였나? 성장이 목적인가? 아니면 성장 수단인가? 라고 생각해보면 중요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죠. 성장은 목적이 아니었다. 음, 이게 뭐 이야기하는 사람마다 조금씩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의견이 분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저에게는 성장은 음, 목적이 아닙니다. 목적이 아니고 성장은 수단인 것 같아요. 성장을 해서 성장을 한 나를 통해서 뭔가 이루고 싶은 거죠. 성장을 한 내 실력을 통해서 뭔가 이루고 싶은 겁니다. 그게 뭘까? 아까 말했듯이 뭐 부, 영향력, 결과물, 어. 그거죠. 부, 영향력, 결과물, 뭐 성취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고, 뿌듯함도 있을 건데 뿌듯함은 이제 우선순위가 좀 낮은 것 같고, 이런 거죠. 시간도 들이고 노력도 하고 어느 정도 돈도 투자하고 기회비용을 투자했을 때 삼 년, 사 년, 오 년 정도 했는데 남는 게 어떤 뭐 부의 형태로 오지 않고 어떤 영향력의 형태라든지 어떤 그런 형태로 오지 않고 단지 뭐 뿌듯함, 단지 성장 말한다면 그것 또한 바람직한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거는 분명 저의 목적과는 달라요.
이렇게까지 말하면은 또 어떤 의견이 있을 수 있냐면, 그렇지 않다. 음, 과정 자체가 보상이고 과정을 그저 보상으로 여기면서 나에게 결과가 있든 없든 그냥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물론 제 의견이 틀릴 수 있습니다. 제 의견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느, 어느, 얼마든지 네, 태클을 걸어주셔도 좋고, 저도 여러, 여러 의견을 경청하고 싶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제 어떤 근거나 논리가 있어야겠죠. 음, 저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그렇게 말하는 거는 뭔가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 듣기 좋은 말이고 사람을 포기하지 않게 하고 어, 꾸준하게 할 수 있게 만드는 어떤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뭔가 목표치를 좀 낮추는 거죠. 어, 좀 더 지속 가능한 목표를 제시하면서 음, 거기서 뭔가 이뤄야 되고 거기서 뭔가 획득해야 되고 거기서 뭔가 어, 부나 명성, 영향력을 쌓아야 된다고 말하면은 그렇지 못한 시간들은 다 이제 실패하게 되니까 그거에 지치고 그거에 좌절하는 사람들은 결국 그 행동을 더 이어갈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그냥 과정 자체가 목적이다. 과정 자체가 축복이고 과정 자체가 결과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좋게 포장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닐 수 있으니까 여기에 반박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제가 말하면서 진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음, 그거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그래서 음, 성장이 과연 목적인가? 성장은 수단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성장에 대한 저의 생각을 남겨보았는데 음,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겠죠. 크게 두 가지겠죠. 성장은 목적이다. 또는 성장은 목적이 아닌 수단이다. 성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뭐 결과, 뭐 영향력, 부 이런 형태의 성장 그 자체가 아닌 그 너머에 무엇인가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요즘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내가 어떤 시간과 돈과 노력을 들여서 일을 했는데 단지 거기서 경험치만 얻고 원래 달성해야 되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다면은 그게 과연 올바로 된 것일까? 물론 맥락이 중요하겠죠. 그게 어, 결과를 꼭 내야 되는 어떤 일, 업무의 관점에서 대가를 받고 하는 어떤 업무의 관점에서 하는 것이었냐, 하는 행위였냐, 활동이었냐, 또는 음, 딱히 결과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결과를 엄청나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뭐 연습, 훈련, 그런 차원의 활동이었냐는 중요하겠죠. 그게 이제 맥락이 중요하다는 건데, 일단 제가 오늘 이야기했던 성장은 음, 그렇게 따지면은 어, 결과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이제 업무의 차원에서 음, 벌어지는 행동, 업무 차원에서 어, 이루어지는 활동에 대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사실 원래 오늘 이 영상을 켜기 전에 하고 싶었던 말은 음, 성장을 가속화하는 법이었어요. 성장을 더 빠르게, 어, 두 배, 세 배, 어, 시간을 앞당겨서 원래 뭐 삼 개월이면 할 수 있는 거를 삼 개월이 필요한 거를 뭐 두 달 만에 끝난다거지, 어, 아니면 원래 하루에 어, 오씩의 어, 성취가 생기게 마련인데 그거를 뭐 하루에 칠씩, 팔씩 이렇게 성취하는 그런 비결에 대해서 어, 나름의 깨달음이 있어서 그걸 말하고 싶었는데, 음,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더 그거에 대한 본질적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생각하는, 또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성장 가속법, 음, 고속 성장 노하우, 이렇게 말하면 좀 거창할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어디까지나 제가 겪었던 경험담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성장하는 하루가 되셨길 바라고 내일도 성장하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